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도 명철학입니다. 오늘의 수다를 어떤 거를 떨어볼까요? 네, 오늘은 여러분의 10년 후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라는 주제로 좀 수다를 떨어볼게요. 10년 후의 모습 다 궁금하죠? 어떻게 내가 10년 후에 변해 있을까? 분명히 성공해 있을 거야? 아니면 가난하게 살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겠죠. 10년 후의 모습은 당연히 나는 성공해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겠죠. 아니면 그런 거를 아예 10년 후의 모습을 궁금해 하시지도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10년 후에 지금 20대라면 30대의 내 모습? 아니면 30대면 40대의 내 모습? 과연 어떤 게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10년 후의 모습은 내가 가만히 있다고 하면 그저 이 지금 그대로 아무런 발전이 없이 내 기운이 커지는 것도 없이 그저 그냥 죽을 때까지 그저 그런 길로 가고 있겠죠. 10년 후의 모습은 어떻게 상상할까요? 10년 후의 모습을 내가 딱 목표를 해놓는 사람이 있을까요? 그런 분도 성공하신 분들이 참 많으시죠. 그런데 10년 후의 모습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지금의 마음가짐이, 마음 행동, 마음과 행동이 10년 후를 좌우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평온하지 않고 늘 불만이 있고 우울에 빠져 있고 또 계속 남과 비교하고 남 비난하고 그렇게 지금 내 생활이 그렇다면 10년 후에는 아마 지금보다 훨씬 바닥 인생을 기고 있겠죠. 10년 후에 인생이 바닥을 기고 있을 거라고는 아무도 기대를 안 하고 있잖아요. 분명히 나는 10년 후쯤이면 대부분 다 성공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굉장히 많답니다. 지금 상황에서 내가 긍정적이지 않고 늘 부정적이면 어쩔 수 없는 거죠. 10년 후에 내 모습이 크게 그려진다면 어떤 것일까요? 지금의 내 마음이 긍정적이고 즐겁고 행복하고 그러면 10년 후에는 지금보다 훨씬 나은 생활을 하고 있겠죠. 지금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지금 불행한데 10년 후에는 행복할 수 있을까요? 그런 일은 없죠. 아시죠, 다들? 지금 불행한데 어떻게 10년 후에 행복할 수 있겠어요? 지금이 행복하고 또 지금이 즐겁고 또 기쁘고 기분이 늘 좋고 그러면 분명히 10년 후에는 아주 업그레이드된 그런 인생을 즐기고 계실 겁니다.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마음을 가짐을 좀 평온하게 한번 가져보세요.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죠. 평온하게. 아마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을 10년 후에도 고민하고 있을까요? 10년 후에 지금 고민한 거를 생각해낼 수 있을까요? 그런 일은 절대로 없죠. 어제 고민했던 거를 기억도 못하는데 어떻게 <laughs> 10년 후에 오늘은 제가 무슨 고민을 하고 있었는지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고민하지 마세요. 고민해봐야 머리카락만 빠집니다. 나이 먹어서 머리카락 빠져보세요. 어쩔 거야. 머리카락 빠지면 정말 아무것도 하고 싶지도 않죠. 그러니까 고민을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고민을 너무 많이 하면 힘들어요. 그냥 지금 내가 고민하고 있다는 것을 머릿속에서 안다면 확 내려놓으세요. 그래야 내가 정말 10년 후에 아주 풍요로운 생활을 하고 있을 겁니다. 하시고 계실 겁니다. 분명히 요즘에는 너무 많은 매체도 있고 유튜브도 굉장히 많죠. 근데 잘 골라서 선택을 잘 하셔서 현명하게 하신다면 분명히 기필코 10년 후에 성공하신 인생으로 살고 계실 겁니다. 10년 후의 인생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마음을 많이 평안하게 가지세요. 그러면 10년 후에 내 모습은 아주 저 위에 있을 겁니다. 여러분도 저 위에 있을 거예요. 우리 서로 지금 마음이 평온한 상태에서 생활을 한다면 분명히 저 위에서 여유롭게 생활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고민, 우울 좀 내려놓으세요. 쭉. 고민한다고 그 고민이 해결될 것 같으면 머릿속에다 뭐 계속 짊어지고 있게요? 그 고민을 계속 머릿속에다 갖고 있으면 내 머리만 힘드니까 내려놓으시고 마음을 평안하게 가지세요. 그래야 내 10년이 밝은 미래가 펼쳐질 겁니다. 10년 후에 과연 이것을 보신다면 당신의 모습은 어떻게 변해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